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혹시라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특징주가 있는데요. 동국알앤에스입니다. 근데 동국알앤에스에 대해서 말하기보다는 제가 주식하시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것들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뉴스를 해석하는 방법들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음, 동국알앤에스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좀 해드릴게요. 어, 먼저 여러분들이 주식함에 있어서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주식 경력 십 년, 이십 년 뭐 이렇게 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누구는 운이 좋아서 어, 삼성전자를 십 년 전에 갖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돈을 많이 버신 분들도 있고요. 뭐 셀트리온을 뭐 십 년 전에 갖고 있어서 뭐 이렇게 해서 수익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분들이 정말 잘하는 사람이냐? 그냥 공부를 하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운이 좋아서 올라간 사람들도 있는데, 그냥 뭐 장기적으로 좋은 기업을 이렇게 놓고 그냥 투자하시는 분들도 물론은 주식, 기업을 보는 안목이라는 실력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누가 추천해서 들어가는 이런 종목을 들어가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추천을 하는 경우 언제 추천을 해요? 이렇게 바닥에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 추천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급등을 하니까는 여기에서 사람들이 혹하라고 이런 데에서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항상 리포터나 이런 것들도 바닥에서 안 나오고 이렇게 급등한 다음에 얘가 좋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게 그냥 누가 추천해 주거나 그냥 좋아서 이렇게 그냥 묻어놓고 하시는 분들보다, 그런 이십 년 하시는 분들보다 단 삼 개월이라도 차트 공부를 하고, 그리고 수급 분석을 하고, 기업 분석을 하고, 그리고 경제 상황을 공부를 하고, 뉴스를 보면 해석하는 방법도 해보고, 그리고 경험도 쌓고, 이런 것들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한 사람의 삼 개월하고 이렇게 한 사람의 이십 년하고는 천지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은 허위 이십 년이고요. 그냥 운전면허의 장롱면허인 거예요. 장롱면허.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하실 때 좀 공부를 하시고 하셔라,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뭐 예를 들면은 자, 기술, 기술을 얻어서 뭔가를 이제 돈을 버시는 사람이 있으신데, 이 기술을, 기술을 얻기 위해서 자격증을 따고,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공부를 하고, 그리고 뭐 실력을 쌓죠. 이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술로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주식이라는 이거를 함에 있어서 이거는 되게 위험한 시장이거든요. 고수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보다도 돈으로 더 짓누를 수 있는 그런 돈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질 확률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공부도 하지 않고 그냥 누가 추천해서 이렇게 따라 하신다? 제가 봤을 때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어, 손실을 입으실 확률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조금 더 공부를 하셔가지고 재테크를 좀 더 손쉽게, 주식을 전업으로 하신다라면은 주식을 조금 더 다른 사람보다 수익률이 좋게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는 먼저는 작은 돈 가지고 먼저 연습 공부를 계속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돈을 지금 공부를 하지 않고 하시는 분들은 당구 내기를 치는데, 이 사람은 당구가 이백인데 저는 지금 팔십인 거 가지고 똑같이 이렇게 당구를 치는 격이고요. 내기 당구를 치는 격이고요. 또 골프를 치는 것도 내가 실력이 없는데 내기 골프를 쳐가지고 이 사람하고 겨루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길까요? 똑같은 뭐 이 사람이 못 치니까 좀 더 너한테 뭔가 잡아주고 이런 게 없는, 주식은 누가 너 실력 없으니까 너 좀 봐줄게 이런 게 없잖아요. 똑같은 상태에서 누가 이길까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차트와 실력을, 아니, 실력을 상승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내 돈을 투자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특징주를 좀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뉴스를 해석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그걸 보고 어떻게 뉴스를 해석했는지 요거를 말씀드릴게요.
이제 가스 잠깐요. 제가 이거 영상을 언제 찍었냐면요, 이월 이십삼일 날 이걸 찍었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날. 그래서 전략을, 전략을 세워서 항상 주식을 하셔라. 전략이 중요하다 하면서 요거를 이제 이월 이십삼일 날 찍었는데요. 어떻게 찍었는지 이거 한번 보세요. 가스관을 중단, 사업 중단을 시키는 게 나왔는데, 어, 가스, 천연가스는 러시아의 경제적으로 상당한 비중을, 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좀 러시아에 경제적으로 타, 타격을 주기 위해서 저런, 어, 조치를 한 것 같습니다. 뭐 단기간으로는 가스 원유주들이 변동성이 확대될 것 같은데 이거는 보유자의 영역이고 절대 진입은 하지 않았으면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유럽은 이 에너지를 어디에서 해답을 워-, 얻을까? 저 개인적으로는 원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때부터 원전이다, 원전이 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원전 관련주를 이때부터 이월 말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음, 원전으로 에너지를 좀 충당을 하는 걸로 지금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미국하고 중국이 기득권 전쟁을 하고 있는데 중국이 지금 희토류 제재를 하고 있고 탈달러와 이렇게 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지금 씨비디씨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지금 발행을 하려고 그래요. 중, 중국에서. 만약에 이게 현실화가 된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암호화폐. 자, 제가 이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씨디비씨가 발생이 되면 비트코인이나 이런 주식들은, 아니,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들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때 급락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비트코인이 오른 이유가 있어요. 지금 아무 이유 없이 오르진 않거든요. 오른 이유가, 잠깐 이렇게 오른 이유가 뭐냐면은 미국이 러시아를 제재를 합니다. 제재를 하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 루블화가 미, 어, 러시아 화폐 루블화가 가치가 폭락이 되죠. 그래서 러시아의 부호들 있죠. 부자들은 이 루블화를 갖고 있으면 자기의 재산이 하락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어디다 음, 어, 도피시켜요? 비트코인에다가 자기의 재산을 이렇게 은폐시키, 이제 도피를 시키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바짝 올라갔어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은요, 지금 헤드앤숄더가 완벽하게 나왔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씨디비씨를 얘네들이 발행을 했는데, 미국하고 중국이 씨디비씨를 발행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비트코인을. 이거는 관리도 못해요, 얘네들이. 그런데 가만히 냅둘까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제재를 할 것 같습니다. 제재를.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제재를 하게 되면은요, 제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이천만 원대, 잘하면 천만 원대까지 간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갖고 계신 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얘네들이 제재를 하지 않으면은 거기까지는 폭락은 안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미국이나 중국은 비트코인을 제재를 할 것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이렇게 조심하셔라. 그리고 이때부터도 코로나 치료제가 이슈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진단키트들은 위험하다, 이거 관심 갖지 말라, 이렇게 이때부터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성장주보다는 원전 관련주, 실적주, 씨디비씨, reopening 관련주에 이렇게, 어, 관심을 가져라, 이렇게 전략을 세워드렸습니다. 이렇게 뉴스를 보면서 내가 어떻게 이것에 주식시장에 대입을 시키는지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신다면 정말 나르, 다른 사람들보다 정말 차원적으로 틀린, 음, 주식시장의 수익률을 맛보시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십칠일 날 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십칠일 날 또 전략을 이렇게 삼월에 대응 전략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서 말씀드린 거는 밀, 사료 관련주, 방산 물려서 고민하시는 분들 전쟁 수혜를 받으니까 차치, 차트가 죽지 않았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세계적인 밀 농작지다. 세계적으로 밀 수출 생산이 차질이 있기 때문에 곡물 관련주 이때부터도 봐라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방산주는 지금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린 게 앞으로는 세계화가 무너지고 신냉전 시대가 지금 되었습니다. 세계화는 코로나 때문에 먼저 무너졌고요. 일, 일부 무너졌고 지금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로 인해서 지금 세계화는 많이 무너진 상태고요. 신냉전 시대예요. 이제 자기 나라의 자립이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거기에서 제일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에너지하고 방산, 그 다음에 식량이다.
이게 제일 필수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에너지는 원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방산은 방산 국방력을 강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식량은 밀, 곡물 관련주들이 갈 것이다라고 저는 이때부터 예상을 했습니다. 이월 이십칠일부터도. 그래서 여기서 계속 뭐 에너지, 원전, 신재생 에너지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앞으로 러시아의 이슈가 조용해질 때 중국이 나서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이때 희토류나 씨디비씨 관련주들이 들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러시아가 조용해질 때 중국이 이제 이슈가 됩니다. 그러면은 희토류하고 씨디비씨 관련주가 움직일 것이다. 여기다 말씀드렸고요. 씨디비씨 관련주들은 미리 움직였어요. 왜요? 중국이 급하게 씨디비씨를 만, 진행을 시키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미국이 씨디비씨 발행을 급하게 또 준비한다고 뉴스가 터지면서 씨디비씨 관련주들이 급하게 올라와서 제가 차트가 갑자기 변하고 있다, 시장이 변하고 있다 그러면서 씨디비씨 관련주들을 분석해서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거 한번 보세요. 제가 삼월달 중순인가 언제 올려드렸거든요. 그, 그때부터 제가 씨디비씨 또 바로 관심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앞으로 이제 러시아가 조용해질 때 이거 말씀드렸죠. 희토류. 물론 희토류 중에 제가 대장이야라고 했던 티플렉스가 미리 움직였어요. 제 예상보다 조금 한, 한 번 더 먼저 움직였는데 이거는 니켈 때문에 움직였어요. 니켈. 니켈 관련주로 해가지고 니켈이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티켈, 어, 티플렉스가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이 티플렉스 차트가 정말 세력이 세다라고 느꼈었거든요. 대, 티플렉스, 아니, 희토류 대장주는 나야 하면서 티플렉스를 분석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드, 이때 말씀드렸죠. 티플렉스 이월 이십팔일 날 희토류 대장주는 나야 라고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고, 지속적으로 티, 어, 희토류 관련주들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그런 다음에 어저께조차도 철강도 급등이 나왔다, 세력이 안 빠졌다 계속 말씀드렸고요. 어, 희토류 관련주 유니온이랑 동국알앤에스 관심 가져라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어저께 말씀드렸냐면요, 자, 동국알앤에스를 좀 볼게요. 이제는 동국알앤에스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해드릴게요. 자, 동국알앤에스가 뭐 멀리서도 안 보고요. 여기서부터 볼게요. 여기서 지금 들어 올렸죠. 거래량 없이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 올린 다음에 다시 빠졌거든요. 근데 여기 제 장기선에 오백육십일 선을 여기에서 이탈했다가 바로 이렇게, 어, 되돌린 현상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여기를 보세요. 지금 여기 때부터 십이월 달 중순서부터 얘의 저항선이 어디예요? 이 초록색 선 있죠. 삼백육십일 선입니다. 이 삼백육십일 선을 계속 저항을 받고 있어요. 뚫으려고 하는데도 못 뚫어요. 근데 다시 내려갔다가 여기서 계속 개미를 털고 있어요. 그러면서 육십일 선 올라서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한번 음, 삼백육십일 선 삐쭉하면서 뚫었다가 내려왔죠. 근데 또 눌려요. 삼백육십일 선에서 내려왔는데 어저께 거래량이 좀 발생이 되면서 삼백육십일 선을 뚫었어요. 그랬다가 다시 눌렸는데, 그래서 아, 이제는 얘가 일, 이, 세 번째까지 뚫으려고 했다. 다음에는 뚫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동국알앤에스 관심 가져라 라고 어저께부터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오늘 이렇게 급등을 했죠. 오늘 뭐라고 뉴스가 나왔어요? 펠로시 미, 미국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할 예정이다. 이에 따라서 미국 갈등이 심화된 우려가 있으니 희토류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급등을 했다. 제가 이거를 이월 달부터 예상을 했습니다. 이월 달. 러시아가 조용해지면 중국이 나가서 하기 때문에 미국이 여기를 간 거죠. 요거를 제가 언제부터 예상을 했어요? 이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셔야 될 거는 얘가 어디까지 가느니 이거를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일단은 월봉으로 보시면 지금 여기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 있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엄청 나왔고요. 자, 월봉으로 어, 오백으로 하면 안 되겠네요. 자, 어느 때보다도 여기에서 큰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눌리고 있거든요. 여기서 조금 나왔다 말았는데 다시 들어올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느냐에 따라서 이걸 뚫느냐 안 뚫느냐는 이제 세력들 마음인 것 같아요. 이 거래량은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뭐 거래량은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볼 거는 아, 일단 여기까지는 한번 쏠 수 있겠구나. 칠천 원까지는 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지금 여기서도 계속 공을 들인 흔적이 있거든요. 요 공을 들인 흔적은 여기까지는 가겠다. 그래서 일 차 매도가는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어? 죄송합니다. 다시 찍어 드릴게요. 요거 차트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제가 찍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좀 찍을 치실 줄 알아야 돼요. 여기 고점이죠. 여기 이렇게 딱 찍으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어떻게 눌릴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까지는 가겠다. 일 차 거래량이 지금 되게 많이 발생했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 얼마예요? 여기 육천육백 원 정도서부터 분할 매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예상을 하면서 육천육백 원부터 그 다음에 칠천삼백 원, 그 다음에 팔천 원 이렇게 목표가는 팔천 원을 갖고 여기에서부터 세분할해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 갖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안 사셨다 그러면은 이제 분봉 타점을 봐야 되겠죠. 지금 분봉 타점이 지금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음, 일단은 단타는 여기 지금 내려온 거 여기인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 있죠. 여기 내려오면 한번 사보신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여기가 얼마냐? 여기에 고점이거든요. 지금 여기에 고점이 얼마예요? 종가가 한 사천구백 원, 오천 원에서 사천구백 원 요 사이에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세요. 오천 원에서 사천오백, 사천팔백 원 정도 여기에서 분할 매도 해보시면은 얘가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아, 분할 매수 해보시면은 아마 기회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여러분들의 손절가는 어디예요? 이 저항을 받던 선은 지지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강하게 몇 달 동안, 어, 저항을 받던 선을 지지를 해야 되는데 얘를 이탈을 하면 얘는 다시 이렇게 눌리는 거거든요. 이걸 다시 뚫기에는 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 삼백육십일 선 여기를 손절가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시, 되시겠습니다. 어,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제가 조금이나마 특히 주린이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제가 좀 장황하게 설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에 남보다 좀 차별화 있게 내가 능력을 가져야 되거든요. 거기에서는 차트를 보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수급을 각, 수급을 읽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 기업 분석도 중요한데 뉴스를 해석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보다 창의적으로 주식시장에 대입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능력까지 가지고 계신다면 다른 사람들보다 한 발 더 앞선 수익률을 음, 가지고 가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 않습니다. 아무튼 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동국 알앤에스도 전략 잘 잡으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